단원 마무리 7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D와 선분 BC가 평행하는 등변사다리꼴 ABCD에서 선분 AD 길이가 10cm, 선분 AB가 13cm, 각 B가 60도일 때 사각형 ABCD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우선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점 D에서 보조선을 하나 그어봐야 되는데 선분 BC에 내릴 겁니다. 선분 AB에 평행하는 보조선을 긋는다면 이 교점을 뭐 E라고 잡겠죠. 자, 그러면 얘가 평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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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평행, 평행, 평행 사변형이 되겠네요. 그럼 이 길이도 13cm가 된다. 그럼 여기도 뭐가 되겠죠? 일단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했으니 여기는 자동 13cm입니다. 이 길이, 이 길이가 같으므로. 자, 그러면 두 변 길이가 같다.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데 얘는 60도가 되겠죠. 얘랑 똑같은 동위각의 위치에 있으니까. 그리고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이쪽에 있는 붙어있는 각도 60도다. 그러면 여기도 180도에서 120도를 빼면 60도가 되는데 세 내각이 다 60도이기 때문에 얘는 정삼각형이 됩니다. 그러면 이 길이도 13cm가 된다. 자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지금 ABCD 둘레의 길이죠. 그러면 이 BE 길이도 알아내야 되는데 BE 길이는 얘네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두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거죠. 그럼 얘도 10cm가 된다. 그럼 둘레의 길이는 우선 이 길이 10cm 더하기 13cm, 13cm 더하기, 자, 아랫변 10cm와 13cm를 합친 거죠. 이게 아랫변이 된다. 계산해주면은 10이 두 개 있고 13이 세 개 있다. 59cm가 됩니다. 정답은 59cm입니다.